태풍이 만들어지고 출발하는 그곳, 기상예보에서만 보던 그곳, 항상 저기 어딘가에서 태풍이 북상하고 우리가 눈여겨보지 않았던 바로 그곳, 웜풀이라는 곳인데요. 저 사바나캣이 웜풀에 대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웜풀이란 인도양에서부터 서태평양까지 이어지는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로 일명 지구의 보일러라 불리는데요. 위치는 북위 30도에서 남위 30도, 동경 40도에서 서경 120도 사이, 해수면 온도가 28도를 넘는 바다예요. 그 모양이 마치 둥그런 수영장 같다고 해서 붙여진 따뜻한 수영장, 웜풀입니다. 웜풀 이름은 귀여운데 그 위력은 무시무시해요. 뜨거운 바닷물이 공기를 상승시켜 폭우와 태풍을 만들어내죠. 태풍은 뜨거운 바다 위에 수증기가 모여 회오리치면서 발생하잖아요. 안타까운 소식은 1950년대 평균 3,600만 제곱킬로미터였던 웜풀의 면적이 2000년대 들어서 4,800만 제곱킬로미터로 33% 이상 증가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한반도 면적의 200배가 넘는 바다가 섭씨 28도 이상으로 뜨거워졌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바다가 뜨거워졌을까요? 이 원인을 밝힌 연구가 있습니다. 1950년대와 2000년대 그리고 2010년대까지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을 컴퓨터에 입력한 다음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은 경우와 비교를 해보니 온실가스 영향을 받은 경우에만 웜풀 면적이 지금처럼 확대됐다고 해요. 원인은 역시 인간이 배출한 온실가스 때문이었네요. 온실가스 배출이 줄어들지 않으면 웜풀은 점점 더 커지게 될 겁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웜풀 방향이 인도양 영역으로 점차 확대된다면 인도를 비롯한 인도양 주변국의 폭우 피해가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웜풀이 서태평양 방향으로 넓어진다면 한국과 중국이 포함된 극동지방도 웜풀의 직접적인 영향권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웜풀의 범위가 넓어질수록 그냥 태풍이 아닌 강력한 슈퍼태풍으로 발전하게 될 조건을 갖추게 되고요. 바닷속 산호, 그리고 산호에 기대어 사는 많은 물고기 등 해양 생태계 또한 심각한 피해를 받게 된답니다. 지구의 뜨거운 보일러, 무시무시한 웜풀, 이제 그만 커졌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기후사전 웜풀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쓱 눌러주고 가요. SSAVANNA.